오늘은 십일월 십이일 일요일 오전 헤드 셰프께서 이유식 오마카세를 준비하고 계십니다.
원호야, 맛있게 만들어줄게.
우리의 브이아이피입니다. 굉장히 흥분 상태시죠? 음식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원호야. 야, 이게 아기 쌀가루예요.
응. 우여곡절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원호의 첫 이유식 잘 만들었습니다. 원호야, 맛있게 먹어.
안녕하세요. 이유식 오마카세는 유기농 초기 쌀가루, 아이보리 쌀가루로 만든 귀한 미음입니다. 푹 끓여냈습니다. 맛있게 잘 드시고요. 자, 원호야, 첫 이유식 축하해요.
와, 원호야, 첫 이유식 축하해.
자, 어, 아. 이렇게 뭐 하는 게 맞나? 어, 좋아한다. <laughs> 아니, 이거 먹는 거. 자, 이제
냠냠, 냠냠.
고객님 만족스러우세요?
맛있어.
<laughs> 강아지가 밥 달라고 하는 것 같아. 엄마의 요리가 맛있게.
아이고, 잘 먹네.
이렇게 잘 먹으면 해줄 맛이 나는데?
맛있어. 아이, 맛있어. 달 흐른다. 이제 다 먹었어. 이제 끝.
손님, 그릇은 드시는 게 아닙니다. 데코레이션입니다. 만족스러우셨어요? 별 다섯 개 부탁드리겠습니다.